구독해주세요. 하트뽕.
<laughs> 어? 이건 또 무슨 재밌는 게임이야, 크롱?
오? Draw climber?
어? 포비야, 아니야, 크롱?
아니.
크롱!
어, 드로우 클라이머다. 이거 다리를 그려가지고 막 달리는 그런 게임이야.
다리를 그린다고? <laughs>
어, 맞아. 여기 네모칸에 이렇게 다리를 그리면은 그 다리로 막 뛰어간다고.
어? 그럼 나 먼저 한번 그려볼까, 크롱?
다들 똥손이니까 주의해서 그리자고.
<laughs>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그려볼까? 간다!
호호호호, 뭐야 저게?
이래봬도 다리라고!
<laughs> 쇼다리.
야! 짧다고 무시하지 말라고!
<laughs> 아장아장 귀엽긴 하다, 크롱아.
크롱아, 다리가 짧아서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오! 계단이다! 변신! 자, 나의 튼튼한 발!
뭐야?
아, 더러워!
<laughs> 뭐야?
다리 걸어다니니까 정말 웃기다.
크랑, 크랑, 크랑! 오예! 들어왔다! 예! 다들 잘 봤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하, 크롱이 제대로 보여줬네. 이번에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패티야, 다리 뭐 그릴 거야?
이번에 내가 그릴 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야?
응, 오리발.
<laughs> 오리발이 왜 나와?
오리발 가자. 오, 위로 올라갔고.
<laughs> 오리 소리 뭐야, 크랑?
오리발 진짜 잘 달린다. 어, 이번에 오르막인데? 이번엔 변신.
과연 이번엔 뭘로?
자, 이렇게 그리면은 이거는 닭발.
<laughs> 이건 또 뭐야?
호호호호호호, 내가 좋아하는 닭발.
김에 싸서 먹으면 맛있겠다, 크랑!
오예, 승리! Draw climber 꿀잼이다. 꿈토이.
아싸, 이번엔 내가 그려볼게.
어? 포비야, 그거 뭐야? 아, 냄새!
어...
크랑!
호호호호호, 난 출발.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어, 시원하게 정말 잘 간다.
아, 냄새!
추진력.
아, 더러워!
마지막 방구 파워.
포비야, 끝났어. 그만 좀 껴.
<laughs> 꿈토이.
<laughs> 아, 웃겨. 내가 그려볼 거는 얘들아, 너희들에 대한 나의 마음. 아, 내 눈! 출발, 출발, 출발! 아, 이거 왜 못 지나가? 안 되겠어.
어?
변경!
이거 뭐야, 뽀로로?
나이키, 나이키! 아싸, 뛴다, 뛴다!
뽀로로 화이팅!
오, 나이키 빠르다, 크랑!
계단도 샥!
오? 이걸 진다고? 이번엔 절대 질 수 없어.
어, 뽀로로 그건 또 뭐야?
나이키는 졌으니까 이건 뉴발란스.
아, 뭐야?
출발! 뉴발란스 달려라!
뉴발란스 겁나게 느린데?
어, 뉴발란스가 왜 이렇게 느려? 안되겠다. 변신! 변신!
와, 뽀로로 이건 또 뭐야?
이건 볼트! 볼트!
전기 볼트?
아니, 우사인 볼트!
<laughs> 어, 엄청 빨라!
이게 바로 우사인 볼트의 저력이지!
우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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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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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미끌려?
<laughs>
마지막 직선 코스 달려! 오케이!
응, 별 한 개 먹어.
<laughs> 와, 우사인 볼트는 짱이었다.
어, 드로우클라이머 짱잼.
응, 맞아, 맞아. 맞아.
꿈토이.
이번에는 나만의 필살 아이템.
<laughs> 크롱아 뭔데?
포유류 중에서 가장 빠른 녀석이라고.
아, 치타.
그렇지, 치타.
푸마 같은데?
<laughs>
파마 아니야?
뭐야, 아니라고.
그럼 안마인가?
나는 댓글 일바.
우와, 역시 엄청 빠르다고.
크롱아 너 그러다가 코마.
<laughs> 무슨 소리야.
자나?
야, 너희들 때문에 집중이 안 되잖아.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번에 내가 한번 해볼게.
패티야, 이거 뭐야?
구독!
아하.
구독 버튼이네. <laughs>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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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오, 빠르다. 오, 구독, 구독, 구독.
오, 좋았어.
잘 올라가고. 오, 야야야, 구독. 오, 밀렸어. 안 되겠어. 좋아요. 좋아요로 바꾸겠어. 좋아요, 좋아요.
뭐야, 안 좋잖아.
<laughs> 바꿔, 바꿔.
그렇다면 이번엔 나의 필살기!
오, 패티야, 그거 뭐야?
알람 설정이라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졌다. 우리 채널 망한 거 아니야?
끄끄까까.
나한테 맡기라고. 이번엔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
오, 근데 그게 뭐야, 포비야?
이것은 바로바로 왕거미 타란툴라.
어, 징그러.
호호호호호, 징그럽지? 하지만 오르막은 기가 막히게 오른다고. 이것 보라고.
이번 계단도 가능할까, 크랑?
그럼 그럼 나는 문제가 없다고. 오, 오, 호호호호.
<laughs> 문제가 없다며.
호호호호. 하지만 따라잡았다는 거. 자, 변신할 때가 됐다고. 어, 뭐야 이게. 올롤롤롤롤롤롤. Oh yes.
어, 겨우 이겼다고. 얘들아, 우리도 풀 업그레이드.
Oh yeah, speed up! 좋았어!
그리고 우리도 캐릭터 좀 바꿔보자고.
니모 나와라! 니모 나왔으면 좋겠다, 크랑!
자, 뽑는다, 뽑는다.
어, 뭐지?
아, 내 눈! 뭐야? 개구리야?
역시 포비는 똥손이다, 크랑!
자, 간다. 내가 이번에 그릴 것은 캐릭터에 맞는 개구리발.
잉? 뭐야?
뭐야, 늦었어. 달려 달려. 오르고 오르고. 오예. <laughs> 빠른데.
와, 개구리 발 왜 이렇게 빨라, 크랑!
탁, 다 부셔졌다. 이런.
<laughs> 빨리 변신해, 뽀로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이번에는 갈퀴.
어? 효자손 아니야?
아니라고.
효자손 똑같다, 크랑!
달려라 효자손. 오케이. 와, 멀리까지 날아간다. 오. <laughs>
어? 이거 뭐지?
아하하, 로봇머리 웃기다.
누구인가?
이번엔 로봇에 걸맞는 손을 그려야겠어, 크랑!
하하, 크롱아, 그 손에 꼬집히면 엄청 아프겠다.
<laughs> 어, 출발, 출발! 크랑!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상대편 녀석 미끄러지는 거 봐! <laughs>
오, 옆에 친구 금방 따라왔다.
하지만 이 로봇 집게팔에는 못 따라온다고!
<laughs> 로봇 너무 웃겨.
<laughs> 깔끔하게 승리! <laughs> 그래!
오, 멀리 간다.
아이코야, 꿀잼! 꿈토이, 크랑크랑.
오, 스킨이 좀 이쁜 게 없나? 어? 이거 뭐지? 연필인데? 사랑해요, 사랑해요.
포비야, 내가 해볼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하트가 깨졌잖아. 어, 어, 출발, 출발, 출발.
<laughs> 포비야, 출발!
뭐야, 포비야, 너무 느려.
하트가 다 깨져서 그렇다고.
<laughs>
어, 계단이다. 올라가, 올라가. 어이, 올라가, 올라가.
포비야, 힘내.
오, 오, 힘든 계단을 사랑으로 극복해 보겠다고.
바보인가?
호호호호.
포비야, 바꿔, 바꿔!
알았어. 영차, 영차. 그렇지, 좋았어.
어? 저 친구도 저기밖에 못 갔다.
내가 따라잡아야지. 롤롤롤롤 보복 더 크게. 랄랄랄랄랄랄랄라. 아싸, 깨진 사랑도 극복. <laughs> 꿈토이.
자, 이번에는 우리 팀전 해보는 거 어떨까?
어? 팀전이라고?
<laughs> 재밌겠다, 크랑.
주제가 주어지면 그 주제에 맞는 다리를 그려서 이기는 거지.
호호호호, 재밌겠는데?
<laughs> 그러면 크롱이랑 나랑 먹고.
뭐야, 크랑. 내가 뽀로로 팀이라고?
<laughs> 아, 왜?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 크랑.
<laughs> 포비야, 우리 잘해보자.
응, 알겠다고.
음악에 맞는 다리를 그리세요. 어? 음악에 맞는 다리?
친구야, 준비되었나? 이 무슨 일이고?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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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노래지?
어, 나 이거 알아, 크랑. 숫자송, 숫자송.
자, 일!
아, 오케이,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왜 이렇게 안 굴러가냐. 그런 거 패스 패스. 사.
사랑해 널 사랑해.
오.
오늘은 말할 거야.
아, 내 눈!
육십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거 럭키야 사랑해. 여기저기에 눈 팔지 말고 나를 봐. 나 이럴 줄 알았다 크랑. 뽀로로 괜히 팀했다 크랑.
포비야, 준비됐지?
응, 응.
우리는 숫자를 길게 그리자고. 이렇게.
어, 시작이야? 어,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
패티야, 패티야, 패티야.
사랑해 널 사랑해. 오늘은 말할 거야. 어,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육십억 지구에서 떨어져봐. 떨어져봐. 럭키야 사랑해.
왜 이렇게 못 올라가?
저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좋아해.
오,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야호.
오예.
보여줘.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내 마음.
십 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laughs> 자, 오늘은 Draw climber 무승부등산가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 앙.